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인공호흡기 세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호흡기는 환자가 스스로 환기를 유지할 수 없거나 저산소증, 산염기 불균형, 폐질환 등 다양한 상황에서 인공호흡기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전원 코드를 연결하겠습니다. 전원 코드는 인공호흡기와 humidifier 전원 코드가 있는데 인공호흡기 먼저 꽂겠습니다. 다음으로 O2와 air line을 꽂겠습니다. O2는 초록색 라인에 꽂아줍니다. 에어는 노란색에 꽂아줍니다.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카세트를 꽂아줄 건데 카세트는 딸깍 소리가 나도록 장착해줍니다. Pre-use check를 시작하겠습니까? 라는 창이 뜨면 test tube를 이용하여 시작해줍니다. 첫 번째 창은 gas supply test입니다. OK를 누르고 그대로 진행해줍니다. 테스트가 진행되는 동안 응급 상황을 대비할 수 있게 suction기나 Ambu bag, O2를 즉각 공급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어 줍니다.
다음으로 전원 코드가 빠졌을 경우 인공호흡기가 작동하는지 점검하는 단계입니다. 전원 코드를 빼보겠습니다. 다시 꽂겠습니다. 다음으로 환자에게 적용할 서킷을 점검하는 단계입니다. Humidifier를 먼저 장착해줍니다. 짧은 서킷은 흡기구 라인에 꽂아줍니다. 긴 서킷도 humidi 라인에 꽂아줄 건데 호기구 같은 경우에는 필터를 이용하여 꽂아줍니다.
Y-piece 마개를 제거하라는 창이 뜨면 Y-piece 마개를 빼줍니다. 모든 테스트가 패스가 된 것을 확인하고 OK를 눌러줍니다. 이전에 사용한 환자일 경우 Yes를 눌러주고 새로운 환자일 경우 No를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humidifier 연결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용수를 폴대에 걸어줍니다. Humidifier 경우 열선과 온도 감지 케이블 두 가지가 있습니다. Humidifier 전원도 꽂겠습니다. 열선 코드 먼저 꽂을 건데 3구짜리는 흡기구 끝 라인에 꽂아줍니다. 2구짜리는 호기구 라인 끝부분에 연결해줍니다. 온도 감지 케이블도 이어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케이블은 흡기구 끝에 꾹 눌러서 꽂아줍니다. 긴 라인은 Y-piece 마개 흡기구 끝에 꽂아줍니다. 이렇게 인공호흡기 세팅이 끝났습니다. 환자에게 적용하기 전 주치의 처방에 따라 ventilator mode를 적용한 후 환자에게 적용시켜 줍니다.